기존 육아수당을 보육료로 전환 신청해주는 방법은 두 가지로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을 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는 방법인데요. 저는 인터넷으로 신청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인증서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서비스 신청을 클릭합니다. 복지급여 서비스 내에서 보육료 어린이집을 클릭하고 신청하기 다음 단계를 누르고 확인 누릅니다. 서비스 신청을 위한 개인정보 활용 동의에 모두 동의를 클릭한 다음 확인을 누릅니다. 처음부터 맨 하단에 스크롤을 내려 개인정보 활용에 관한 전체 동의를 하시면 더 빨리 동의하시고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. 신청 전 주의사항을 확인합니다. 자녀 양육정보 영상을 보고 난 뒤에 문제풀이를 하시고 넘어갑니다. 다음 신청인 가족정보를 확인하고 해당하는 대상 서비스를 선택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. 신청 정보를 체크한 뒤 확인을 누릅니다. 유의사항 및 정보 제공 동의에 빠르게 동의하고 넘어가고요. 계좌 및 국민행복카드를 확인합니다. 기존 임신 시 발급받은 국민행복카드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미신청을 클릭하고 사유는 기발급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모든 단계를 끝내고 확인을 누르면 신청이 완료됩니다. 기타 문의사항은 교육부 콜센터를 참고하세요.